그러니까 너무 사소한 것으로 사람들을 편가르기 해서 너는 지위가 낮은 사람, 나는 높은 사람으로. 안녕하세요, 아빠의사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쓰는 남자는 별로다 라고 논란을 일으킨 영상이 있는데요. 그 얘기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은 아주 유명한 충주시 유튜브 채널에 올라왔는데요. 지자체 유튜브 담당자로서는 굉장히 유명한 홍보맨이라는 분께서 충주 지역의 여대생과 인터뷰를 하는 장면이에요. 홍보맨님께서 갤럭시 쓰는 남자 어때요? 라고 물어봤는데 여자분께서 상관없는데 그 휴대폰으로 저를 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자기 주변의 얘기를 하는데요. 제 친구가 번호를 따였다 해가지고 상대방 폰을 들고 있는 걸 봤는데 갤럭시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안 했겠네요, 그럼? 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이건 인종차별이잖아. 진짜 이런 사람 진짜 많아요. 네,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지금은 너무 이슈가 돼서 삭제가 돼서 없는데요. 이런 뉴스 채널에서도 굉장히 많이 이 영상을 다뤘습니다. 또 인터넷 커뮤니티도 난리가 났었는데요. 저는 처음에는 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댓글에서도 인터넷 밈인 줄 알았는데 정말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신기했다. 그리고 그게 문제이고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놀람. <laughs> 근데 충주시 채널이 진짜 크거든요. 구독자는 44만 명이고 조회수가 지금 119만, 133만, 90만, 83만, 59만, 100만. 그러니까 웬만한 정말 영향력만큼은 300만 채널 이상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런 채널에 나와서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정도면 자기 주변의 사람들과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말하는 게 되게 어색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야, 이게 되게 나락갈 일이다라고 생각했으면 얘기를 안 했을 것 같거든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런 정서가 만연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댓글에 자신도 경험담을 얘기해 주셨는데요. 와, 저거 진짜 와닿네요. 3번의 모 휴대폰 판매점에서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지르기로 결심하고 계약서를 쓰고 있는데 바로 옆 창구에서 아이폰 13 구입 상담받던 한 여대생이 저보고 들으라는 듯이 갤럭시 쓰는 사람들은 그 안 좋은 걸 왜 쓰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요 라고 직원에게 말하더군요. 갤럭시 팔던 직원과 그 여자한테 아이폰 팔던 직원 <laughs> 모두가 다 난처하고 무안했던지 내 눈치 엄청 보더라고요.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던 실제 경험이라 아직도 그대로 기억이 납니다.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있어요. 옛날에 하이텔 시절인가? <laughs> 여러분 하이텔 아세요 뭔지? 그 옛날에 PC통신 시절인데 이런 글이 있었어요. 소개팅 장소 나갔는데 상대가 스파 브랜드에 있는 그 남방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개팅 하러 갔다가 그냥 모른 척하고 나왔다 그랬어요. 그래서 댓글로 사람들이 아니 그것 때문에 소개팅 상대를 바람을 맞췄어요? 라고 했더니 아, 저는 폴로를 입고 나갔는데 그 사람이랑 저랑 수준이 안 맞잖아요. 이런 게시물이 있었는데 한 20년 전 게시물인데도 기억이 남는 거 보니까 저도 그때 뭔가 충격적인, 네, 신선한 그런 게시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세월이 변해도 인간은 그대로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아이폰이 마케팅이 되게 승리를 하고 있죠. 지금 뭐 슈카월드를 보니까 미국에서도 아이폰 점유율이 점점점 늘어나고 아이폰을 안 쓰면 조금 <laughs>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해요. 뭐 기능적으로는 갤럭시가 앞서는 부분도 있고 아이폰이 앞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기능을 떠나서 아이폰의 이미지는 좀 센스가 있고 사진도 좀 잘 찍을 것 같고 뭐 맛집도 좀 잘 알 것 같고 뭔가 좀 힙한 것도 잘 알고 트렌드에도 민감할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갤럭시 핸드폰에 대한 이미지는 책임감이 있다, 일 열심히 할 것 같다. 근데 이제 좀 문화나 그런 거에 좀 약할 것 같고 센스가 좀 없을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어떤 댓글을 보니까 플래그십 기준으로는 갤럭시가 스펙이 더 좋은데? 라고 하는 분도 있기는 있는데 어떤 핸드폰이 더 고가 이미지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은 아이폰이 더 고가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이유를 제가 마케터는 아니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이폰은 저가 라인의 상품이 기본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가끔 뭐 아이폰 SE 이런 거 나오긴 했지만 거의 잘 안 나오잖아요. 항상 플래그십만 만드는데요. 또 거기다가 핸드폰 구입할 때 보조금이 좀 적은 경우가 많아서 할인이 적은 경우가 더 많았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조금 비싼 가격을 주고 샀어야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반면에 갤럭시는 플래그십 핸드폰도 있지만 뭐 폴드도 있고 뭐 플립도 있고 있지만 저가 라인의 핸드폰에도 갤럭시라는 이름을 붙여놨어요. 갤럭시 A라든지 또는 뭐 부모님 해드릴 때, 아이한테 핸드폰 할 때 이런 저렴한 폰들도 많이 출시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가 폰 이미지가 있고 또 공시지원금이 <laughs> 핸드폰 보조금이 좀 더 많이 나올 때가 많아서 아무래도 갤럭시를 샀다면 저 사람 보조금 잘 탔으면 좀 싸게 샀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폰은 어떻게 사더라도 좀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고 갤럭시는 잘만 하면 싸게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폰은 고가품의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아이폰이 고가품 이미지다 라는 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여대생의 인터뷰를 보면은 비싼 물건을 가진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자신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자기가 스스로 공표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나 자신의 정체성, 자아상을 구성하는데 그 고가폰이 중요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이 댓글 381개의 좋아요를 받았는데요. 자신이 사용하는 물건의 가치는 자신의 가치로 착각하고 있는 거네. 네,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또 다른 댓글 보면 애들이 벤츠 몰고 다닐 수는 없고 휴대폰이나 입는 옷으로 부의 척도를 삼는 거 가난해 보이면 무시당하는 현실. 좋아요 177개. 핸드폰을 가지고 사람을 차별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아이폰을 가지면 센스 있는 사람이다, 힙한 사람이다 이런 것들은 그럴듯한 해명에 불과하다. 나중에 갖다 붙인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런 차별하는 사람들에게 핵심적으로 작동하는 이미지는 아, 아이폰은 갤럭시보다 고가폰이다 라는 이미지일 가능성이 커요. 이것은 다른 물건들에게도 비슷하게 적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외제차에다가 제로백이나 최고속도를 가지고 내 차는 되게 좋은 차야 라고 할 때도 많잖아요. 그런데 제로백이나 최고속도가 일상생활에서 운전하는데 무슨 필요가 있죠? <laughs> 자, 최고속도로 달릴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칼치기 같은 거 할 때도 국산차들도 충분히 칼치기 할 수 있는 그런 동력 성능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막 엄청 세게 칼치기 할 거면 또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들은 또 <laughs> 네, 좋은 사람은 아니죠. 네, 뭐 굉장히 똥이 자주 마려운 사람이라서 급하게 화장실 가야 될 거 아니면 말이죠. 또 옛날에 외제차에 대해서 어떤 댓글은 안전을 이유로 나는 외제차를 산다라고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는데요. 안전 테스트한 거를 보면은 국산차들도 안전 성능이 굉장히 높고 또 안전이 최우선이다라고 생각하면 안전의 대명사인 볼보 자동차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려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죠.
덜덜덜덜.
또 옛날에 제가 명품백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댓글이 이런 게 달렸었어요. 명품이란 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역사성, 예술성의 가치가 대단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사람들에게 인정받은 역사성과 디자인, 퀄리티가 있기 때문에 명품입니다. 자, 사실은 그런 명품 회사들은 그런 예술과 역사를 소유한다는 명분을 주는 게 그런 마케팅의 목적일 텐데 굉장히 잘 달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보석 중에 다이아몬드가 가장 고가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옛날에는 다이아몬드가 다른 보석들과 그렇게 차별화되는 보석이 아니었다고 해요. 그런데 다른 보석들은 누가 독점적으로 유통하는 회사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보석은 보석이지 뭐, 색깔 예쁘면 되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드비어스라는 회사는 다이아몬드 유통의 90%를 차지했대요. 그래서 이 드비어스라는 회사는 우리 드비어스의 다이아몬드를 사십시오 라고 하지가 않고 다이아몬드 자체를 마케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전무후무한 레전드 마케팅, 다이아몬드는 영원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할 때 약혼 반지, 결혼 반지로 다이아몬드를 선물하는 그런 전통을 만들어냈죠. 마케팅을 통해서 다이아몬드의 특별한 지위를 부여했어요. 자, 이런 보석과 명품과 외제차 이런 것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모두 지위제로서의 역할이 가장 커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사람, 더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힌트를 주는 역할이 어떤 물건을 담는 역할이나 아니면 목적지에서 목적지로 이동하는 것이나 또는 반짝반짝하는 그런 돌멩이를 내가 갖는다는 거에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높은 지위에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역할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죠.
아니 왜 하필 핸드폰이냐고요. 댓글 읽어보겠습니다. 인간 판단의 기준이 한낱 휴대폰이라니 아무리 물질 만능 시대라 해도 너무 씁쓸하네요. 그러니까 너무 사소한 것으로 사람들을 편가르기 해서 너는 지위가 낮은 사람, 나는 높은 사람으로 카테고리를 나누려고 하는 그런 것이 사람들이 좀 빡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20년 전에 봤던 영상에서 폴로 난방이냐 스파 난방이냐 이런 걸로 나누려고 했던 것처럼요. 댓글에서도 그런 걸 꼬집고 있는데요. 가진 것 중에 제일 비싼 게 아이폰뿐이니까 저걸로 의미 부여하고 싶은 그녀의 마음. 크크크. 얼마나 내세울 게 없고 자존감이 떨어지면 핸드폰으로 급 나누기를 하냐. 그러니까 왜 고작 아이폰이냐고요. 내가 막 열심히 많이 노력해서 성취한 거라면 아 그래도 인정해주고 또 박수를 쳐주고 싶은 마음도 있을 텐데 정말 그 아이폰 샀다는 그 작은 노력 하나만으로 자신의 지위를 챙기고 다른 사람들을 비하하려고 하는 게 사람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또 이런 댓글도 있었는데요. 저는 이 영상에서 놀랐던 게 갤럭시 부분보다 그걸로 저를 찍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좀 더 놀랐는데 좋아요 27개. 그러니까 이게 화질과 색감 문제가 맞을까요? 나 갤럭시로 찍으면 못생기게 나와서 싫어? <laughs> 사실 남초 사이트, 그 미니기기 사이트 이런 데 가보면 한때는 제가 열심히 잘 갔거든요. 그런데 보면 갤럭시 아이폰 신제품이 나오면 항상 올라오는 게 아이폰과 갤럭시로 찍은 사진 섞어놨는데 뭘로 찍은 건지 한번 맞춰봐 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구분을 못합니다. 그리고 갤럭시 카메라가 더 우세했던 그런 시절도 정말 충분히 길었어요. 그래서 이런 화질이나 색감 문제 때문에 갤럭시로 나를 찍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기보다는 약간 좀 선 긋고 싶은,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나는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지 않아라는 선 긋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더 자꾸 무게가 실리게 되네요. 자, 그래서 이 핵심은 아이폰을 통해서 부와 지위의 척도를 만들고 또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즐기고 싶어하는 것이 문제인 것 같아요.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아 이거 고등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성인은 성인이지만 애에 가깝지 않냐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사실 이런 사람들은 핸드폰에서 끝날까요? 아니면 다른 어떤 요상한 기준을 내세워가지고 내가 남들보다 더 나은 인간이라는 것을 계속 과시하고 즐기려고 할까요? 아마 핸드폰으로 끝나지는 않겠죠. 처음에는 휴대전화지만 나이가 들수록 자동차나 집이나 거주지로 치환하게 되죠. 물건의 금액적인 것뿐만 아니라도 다른 걸로 지위가 높은 편, 낮은 편을 만들어가지고 내가 그쪽에 속했다라는 것을 즐길 수가 있어요. 댓글에 예전에 미녀들의 수다에서 남자 키 180 미만은 loser라고 말했던 대학생 발언과 동급이네요. 그렇죠. 그 사람도 내가 이런 잘난 사람들과 어울리는 사람이다. <laughs> 그렇지 못하면 loser들이다 라는 것을 선을 긋고 딴 사람들을 비하하려고 했던 거죠. 그게 자신의 지위와 가치를 확인시켜 준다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요. 또 이 아베크롬비라는 옷의 CEO가 이런 얘기한 적이 있어요.
뚱뚱한 사람들이 우리 옷을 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매장에서 손님들은 잘생긴 백인만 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제 뚱뚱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는 듯 하지만 사실은 자신의 수준에 대해서 발표하는 중인 거죠. 그래서 이런 댓글이 많았어요. 우와, 갤럭시 들고 다니면 이런 인생 폭탄들을 주위에서 자연스럽게 걸러낼 수 있는 거군요. 잘 사용해야겠습니다. 우와, 이 핸드폰에 이런 엄청난 자동 필터 기능이 있었다니 앞으로 쭉 써야겠다. 저런 사람 자꾸 욕하지 마. 그럼 자꾸 저런 것들을 숨기게 되고 우리는 그런 사람을 구분할 자료들을 잃게 되는 거라고. 좋아요 265개. 근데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학벌, 직업, 차, 집, 외모는 이해라도 가지. 크크크. 핸드폰? 크크크. 근데 좋아요가 14개나 찍혔는데, 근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뭐 학벌이나 직업이나 차, 집 가지고 부심 부리는 그런 사람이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주변에. 자칭 어른들도 뭔가 기준을 세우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비하하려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대학생이 아직 대학생이니까 아이폰인 거지, 나이가 들면은 뭔가 <laughs> 다른 걸 가지고도 차별하는 듯 하단 말이죠. 한국 사회는 좀 물질적인 거 가지고 차별한다고 하지만 독일에서 미술 전공하다가 사회학과로 전과하신 분의 말씀에 따르면 독일 사람들은 또 머리에 든 걸 가지고 내가 얼마나 지적이냐, 철학적 사고를 할 수 있냐라는 거 가지고도 또 부심을 부리는 그런 <laughs> 문화가 또 있다고 해요. 자, 이 댓글 보세요. 비단 핸드폰뿐만 아니라 차, 옷, 아파트 등의 의식주 모든 걸 비교하는 사회. 유유. 좋아요 84개. 이게 사실 맞잖아요. 그런 게 우리 한국 사회에 좀 팽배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머리가 쭈삐 썼어요. 아니, 그럼 나는 뭐 없나? 나는 아까 그 대학생처럼 뭔가 선을 긋고 내가 이 안쪽에 들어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을 좀 차별했던 것이 없나? 비하했던 적이 없나? 좀 소름이 좀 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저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저는 감정 대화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얕은 수준의 대화, 피상적 대화 수준에 머무르는 사람들, 또 감정 대화를 하지 못하고, 감정 대화라는 게 약간 불편한 감정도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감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면 자꾸 도망가는 사람들, 그 감정의 핵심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자꾸 피해서 도망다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존중하지 못하는 태도를 보였던 적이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태까지 올린 영상들 중에 몇 개 영상들은 그런 점이 사실 남아있잖아요. 그런 점에 대해서 댓글로 지적을 하신 분도 있었고, 또 오프라인에서도 그런 말씀하신 분이 있긴 있거든요. 사실 제가 지금 피상적인 대화와 감정 대화를 구분할 수도 있게 되고 또 그런 것들을 추구하고 이런 것들이 꼭 제가 잘 해서만은 아닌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약간의 그 선을 긋고 차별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맞아요. 네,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덜덜덜덜.
사실 그런 피상적인 모습이 옛날에 제 모습이었기 때문에 제 안에 있는 모습 중에서 되게 싫어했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더욱 그랬던 것 같아요. 결국은 저의 지난 모습, 저의 단점, 어떤 컴플렉스를 직시를 못하고 자꾸 이제 분리해내고 내 밖에 있다고 자꾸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관점에서 보면 저나 그 대학생이나 근본적인 레벨에서는 크게 다르다고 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반성을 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아이폰이나 고가 물건으로 사람들 사이에 선을 긋고 내가 그 안쪽에 있음으로 해서 다른 바깥쪽에 있는 사람들을 비하함으로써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높이려는 사람들이 종종 있다. 그런데 이 아이템은 되게 다양할 수 있어요. 뭐 아이폰, 폴로 남방, 외제차, 직업, 사는 곳, 내가 다양한 경험이 있다. 나는 해외여행을 자주 가봤다. 나는 머리가 좋다. 나는 사상이 되게 개방적이다. 나는 성격이 외향적이다. 또 저처럼 감정 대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내가 인생의 의미를 좀 더 찾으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다. 나는 좀 더 감성적이다. 나는 좀 더 종교적이다. 이런 걸로도 사람들과 선을 긋고 내가 더 낫다는 느낌을 몰래 은밀한 자부심을, 자존감을 챙길 수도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벗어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교훈을 얻었고요. 하지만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센과 치히로의 모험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보면은 여기 있는 이 주인공 치히로는 정말 좋은 사람의 표본이에요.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인간적이며 용기가 필요할 때는 주저하지 않고 용기를 내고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 치히로 같은 그런 사람이 저도 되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현자님들, 우리는 스킬을 넘어서 진심으로 가는 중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